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오늘은 마흔 살 안 넘기고 결혼하는, 그 우리가 옛날 말로는 노처녀라 그러고 골드미스라 그러죠. 이런 분에 관한 이야기예요. 요 여성분 같은 경우 어, 학교도 외고 출신이고요. 그래서 외모도 괜찮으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나보다는 조금 나은 사람으로서 만나기를 희망했지만 그 간절함은 적었어요. 본인에 대한 자부심 때문에. 또 이런 분들의 특징이 공부 열심히 할 만큼 대학 갈 때 집중한 것처럼 자기 일에 굉장히 집중하는 편들이거든요.
그리고 남자한테.
이분이 어, 하는 얘기가 어, 자기는 결혼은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굉장히 합리적인 분이잖아요. 어, 그만한 학벌을 가졌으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느 사이엔가 소개가 뚝 끊기더라는 거죠. 그래프가. 그리고 중요한 거, 소개가 들어오는 경우에도 그 상대방 프로필이 본인이 흡족하지 않은, 어떤 때는 자존심 상하는 그런 프로필들이 소개가 들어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성공하는 사람은 방법을 연구한다. 실패하는 사람은 구실만 찾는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많아져서 만날 사람이 적어서 이렇게 생각 안 하고 성공 전략에 집중하기로 했대요. 내가 결혼할 거냐 안 할 거냐 해서 하겠다는 쪽이었기 때문에 하려면 내가 희망하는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집중적으로 만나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줬는데 이분이 오셔갖고 그때 상담하면서도 어, 조심스럽게 뭐 다른 거 뭐 저한테 궁금한 거 어, 있으세요? 그랬더니 어, 상담하면서 그러더라고. 저기요, 우리 친구가 깜짝 놀랐어요. 결혼하는 남자분이 음, 호적은 깨끗한데 결혼식을 한번 했다고 그래서 깜짝 놀랐거든요. 굉장히 이분이 보수적이세요. 그래서 어, 저도 그렇게 재혼을 봐야 되나요? 그래서 아닙니다. 우리가 희망하는 분들로만 맞춤 매칭을 하는데 본인의 나이가 워낙 내일이면 마흔이다 보니까 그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남자분들이 여성분의 학벌이라든가 집안 재력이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이런 거를 젊었을 때 방향이 나이가 들면서는 바뀝니다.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했어요. 자, 본인은 어, 나이 차이를 많이 안 보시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넉넉히 열고 보자 해가지고 어, 초혼으로서 한 대여섯 살 차.
그리고 어, 사십원이나 잠깐 갔다 오신 그런 돌싱분도 한 초반에 안 되면, 한 서너 달 해봐서 안 되면 조금 한 일, 이십 퍼센트 섞어서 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입을 하셨는데, 이분이 아마도 어, 요렇게 결혼을 생각하고 저를 찾아오고 저하고 상담하고 요러면서 그야말로 어, 그동안 안 가고 못 가고 그랬던 것에 대해서 왜 그랬는지를 아마 조금 똑똑하신 분이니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팅에 임하는 자세가 참 겸손하고 어, 그리고 좋았어요. 이분이 만나시는 분은 아버님은 회계사고 회계사 사무실을 하시고, 그리고 잠실에 사시고, 그 다음에 다섯 살 차 초혼, 그리고 행정고시, 더군다나 행정고시 중에서도 주요 부서입니다. 의외로 전문가를 통하니까 그 문이 확 열리는 느낌이 자기가 미팅하면서 들었대요. 그러면서 자기 마음 문도 열려갖고 이렇게 훌륭한 어, 전문직 남성하고 결혼에 성공하였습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결혼이 안 됐나요? 그러면 새로운 방법, 성공의 문, 전문가 그룹, 예, 저 김경애 원장한테 연락주세요.